우와. 이제 다 온다. 까꿍. 오. 우와.
I got my lows, I got my highs, moving on close to my goal.
옷 떨어지겠다.
Time is now, place is here to rest. Feeling the holes of my soul.
아, 오.
I see, I like, I go, I
라이브 하십니까?
아니요.
가.
녹화해가지고. 라이브 하는 애는 지금 따로 왔는데 지금 안 들어오고 있어요, 지금.
부끄러워서?
아, 짐 내리고. 팁런왕님께 팁런을 배워야 됐는데. 빨리빨리 안 다니십니까?
안녕하세요.
명부 적으시고. 오늘 문의는 안 한다. 팁런대로 문어 잡아도 잘 잡힌디.
아, 그래요?
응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것 같은데.
입에 한 번도 안 타봤지?
응, 나 엄청.
이름이 보이스피싱 아이가. 당황하셨어요?
당황하셨어요?
영어 그대로 하면 여자는 또 타면 안 되잖아. 남자 배잖아, 이거.
아, 그렇게 되는 거야.
선장님 많이 피곤해 보이신데.
네. 저 순종이 자꾸 물어봐가지고.
어우, 어우, 밝다. 두 종류는 포항 1등 배다, 이 배가. 이 배에서 못 잡으면은 낚시를 접어야 된다.
근데 상처만 받고 가는 거야.
응?
사람 잘 낚으시.
팁런, 제일 처음 했는 배가 이 배가 제일 처음 했죠, 이 지역에서. 옛날 달인에도 여기 나왔어, 이 배 나왔었지. 예.
예, 한치 앞에 올라가고.
이 배는 예약하려고 하면 경쟁이 심해.
시간 비잖아요. 시간 비가지고 예약하려고 딱 하면 없어요, 자리가.
없어요. <laughs> 맞아요.
입문하신 분들 워낙 많이 보시기 때문에.
잘할 수 있지? 어?
뭐 가져온 거 다 해먹고 가려고.
응.
나가니까 완전 너무.
커피? 감사합니다. 오씨.
다 내 거.
자.
떨어뜨려 다 내 거.
신항배도 전에 보니까 지금 3시간 했는데 배에 5마리 나왔어.
예. 문어가요?
응.
헐. 이름이 보이스피싱.
고기 못 잡고 선비만 날리면 보이스피싱이 고기 좀 잡고 이러면 이제 보이지.
저하고는 왜 저기 있지? 걸었다. 아이씨. 야.
하도 많이 잡으셔가지고, 예.
오. 걸었다. 걸었다, 걸었다.
아기 죽은 거.
던지면 냄새 나겠다. 야, 떨어져, 떨어져. 야, 씨, 떨어져. 아, 괜히 건졌다. 씨. 망했다.
줄 잡고 당겼어요.
야, 이거 잘, 오, 됐다.
오늘 뭘 없죠, 사장님?
원래 그거예요.
아니, 안 먹었는데 조금만 땡.
이게 여자들 피부 미용에 그래 좋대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멀미야.
영양제라 생각하고 드시면 돼요.
응. 오늘 나가는 배는 당황스럽게도 이름이 보이스피싱호입니다. 또 제일 먼저 시작한 배고 포인트도 그만.
아, 코를 막고 시작할까, 그냥. 코를 막아놓고 할까? 아, 콧물 때문에.
아, 이 새끼 한 포인트에 도착한 것 같아요. 지금 제 옆에 있는 팁런왕님이 지금 낚시하고 계신데 옆에 초고수가 계셔가지고 부담스럽다. <laughs> 자, 로드는 이거 지금 배스 로드 오래된 건데 초리 끝을 티타늄으로 개조해서 만든 겁니다. 자작했어요. 자, 올려놓고.
한 마리 다 올라옵니다.
우와.
오,
1번으로 올리고 싶다 했는데 바로 올렸구나.
자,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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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
아이고, 여조사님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. 자, 사진 한번 찍읍시다.
오,
이지. 내가 지금 이거를 카메라를 좀 뒤에다 해야 되는데.
지금 두 마리나 시작하자마자 두 마리 나왔는데 왜 저한테는 안 올까요?
가구라도 가져와야 됐었나?
오, 뒤에 한 마리 나온 것 같아.
경고를 뭐 쓰레기 땡기나.
오,
자, 채비 한번 들어주세요. 조금만 더 내려가겠습니다.
문어 나오는데 오늘은 로프왕 하십니다. <laughs> 아, 오! 터졌어? 오. 자, 봤어. 금비, 금비. 금색하고 형광. 금비 추가합니다.
자, 이제 용왕님께 하나 바쳤으니까 이제 하나 주신다.
공양미는 300석이다. 하나 받쳐가지고 될 일이 아니다. 히트. 뒤에 두 분이서 계속 잡으시네.
형님, 샤크리 아주 잘 보십시오. 샤크리. 그래. 샤크리 묵히네.
<laughs> 야, 이마이 낮은데 이 큰 배가 들어왔어? 오, 이 바닥 다. 진짜 돌 위에 왔네, 돌문어 잡으러. 오. 뒤쪽 라인 분들이 잘 잡으신다. 오씨. 아, 뺐다. 잘 뺐다.
자, 채비 한번 걷어주세요. 네, 한 5분만 이동하겠습니다.
아, 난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다. 오, 화장실도 깨끗해.
자, 일단 6, 7m권에 시작해보겠습니다.
바꿨나? 끈적.
오.
아, 빠졌다. 아씨.
빠졌다. 상인이 빠졌다. 나한테 타라. 언제, 다리만 꼭 올라탄 듯한.
아, 오늘 첫 문어였는데.
아, 두 종류는 안 맞는 것 같아.
둘이 더 보내드릴까요? 비워가고 있지 않습니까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오, 저 탈출했다, 탈출했다.
집안 잡았어?
또 잡으셨어. 와.
뜯었다, 뜯었어.
저분 캐스팅도 안 해.
저 바로 앞에서.
가만 놔둘까? 질질질 끌고 갈까? 소주 전화 너무 많이 들지 말래. 질질질 끌고 가래. 그냥 질질질 끌고 가라네, 이렇게. 끌고 가다가 쭉 내려가면 한번 들어보고. 아이씨.
못 맞췄지.
갖고 왔나? 왔다. 아, 소주 말대로 맞네. 아씨. 소주야 고마워. 후배 전화 받고 치킨들 이렇게 딱 나오네.
뭐라는 거?
너무 자주 들지 마라고.
뭐 기본이.
소주야 보고 있지? 1대0. 이제 9마리만 잡으면 된다. 아, 잡지도 못했는데 뭐가 될 일이가.
저요? 먹고 잡으면 되잖아.
오. 오, 냉장고 죽이네.
오늘 여기 엄청 좋네요. 난 몰랐는데.
아, 온수도 항상 준비되어 있네, 여기에.
네, 그냥 바로
오, 또, 와.
우와.
오늘 독보적인 1등입니다.
와.
아, 잘한다, 잘해.
대박이시다.
왔어, 왔어.
오.
오늘
야, 경쟁이 또 빠졌다.
문어 떴다.
빠졌다.
더 훌치게.
오. <laughs>
아, 여기, 잠깐, 잠깐. 아까 내 뜰채 안 해줬죠? 아, 나도 잡아야지. 나도 잡아야지.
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.
자.
아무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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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 달아 빨리.
반 나눠.
수고들 하셨습니다. 자,
수고하셨습니다.
돌문어 출조 이래 제일 안 좋은 조항 같습니다. 자, 수고들 하셨습니다.
문제는 카메라가 문제다. 입에는 카메라 들이대면은 고기가 안 나온다. 우리가 죄인이다. 안 떨어져. 한 마리 잡았어.
야, 그런 실력 좋으시네.
한 마리. 빵마리도 있는데 뭐.
그렇지. 나보고 이야기하면.
꽝 쳐서 어떡해.
어? 저는
한두 번 나인데 그지 꽝이.
저는 뭐
늘상 있는 꽝이라서.
적응돼서 괜찮아요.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
To save my smile.